안녕하세요. 명의 김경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야명이 글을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게 6, 4면 6위까지 했겠네요. 말이 건장하는 길이다. 그다음에 큰 괴수를 얻으니 빨리 잡아서는 안 된다. 서둘지 마라. 이런 뜻이 들어있다고 그랬었죠. 예. 마찬가지로 뒤에 보시면은 이게 참 이게 뱃속에라도 들어가 보듯이 어두운 군주가 가진 마음을 상세히 알았다. 그게 어두운 왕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저 왕이 어떻게 좋은 쪽으로 갈 희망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이쪽 길로 더 나쁜 길로 빠질 건지, 그걸 상세히 알았다. 알았다. 염려되어 그의 문을 나선다. 이건 그 말이죠. 알아보니까 도저히 비전이 없더라. 소위 말하는 비전이 없더라. 그의 문을 나선다. 그 다음에 아까 다섯 번째는 기자의 얘기가 나왔죠. 기자가 자기 족가버린 주왕을 여러 번 간하다가 안 되니까 미친 척 해가지고 죽을까봐 미친 척 해가지고 유폐가 됐다. 그 밝음을 숨기고 감춘 것이니 반듯하면 이롭다. 그 다음에 광명할 일을 어둡다. 처음에는 하늘에 올랐다가 뒤에 땅속으로 들어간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63쾌는 자, 보시면은 큰 괴수를 얻었다 그랬죠. 남쪽에서. 그래서 남쪽은 밝은 방향을 뜻합니다. 왜 남쪽이냐? 남쪽은 화를 뜻하거든요. 화. 우리 명리학에서는 남쪽은 화를 뜻합니다. 그래서 또 이 화라는 거는 문명 그런 뜻도 들어있기 때문에 남쪽, 그래서 밝은 방향이고, 사냥을 한다는 것은 해악을 제거하는 것이고, 큰 괴수는 수괴죠. 수괴. 우리 말하는. 그래서 이제 왕. 왕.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는 상나라를 세운 탕왕, 그 다음에 주나라를 세운 무왕의 건국 이야기다. 건국 이야기다. 그 다음에 어두운 군, 이게 뱃속에 들어가듯이 그 어두운 군주의 마음을 상세히 알았다. 그 얘기는 군주의 마음을 그냥 완전히 빼앗았다는 겁니다. 왜? 상세히 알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유명한 우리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간신 이인임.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사람 있죠. 조고. 예, 조고. 이게 환관이지만은 그냥 그 진시황이 죽고 난 뒤에 진나라를 갖다가 사실상 이 사람이 그냥 통치인 거나 마찬가지죠. 통치. 자기 뜻대로. 예. 물론 나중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군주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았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유고는 왕의 자리는 아니지만 이게 원래는 이게 6호라는 거, 다섯 번째 효는 원래 왕의 자리를 뜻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지하명의 케이스는 그런 역사적인 사연이 들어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여기 기자라는 이름이 딱 나왔죠. 기자. 이런 식으로 기자 이름이 딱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의 자리이지만 왕은 아니고 크게 무지한 제일 위에 있는 제일 위의 효, 상륙과 가까운 사람의 처신, 그게 바로 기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나라 말기에 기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얘기죠. 상륙. 예, 여기 크게 무지한 상륙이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요거. 이거는 밝지 못해 어두우니 위태로움을 극복할 수 없는 자. 위태로움을 극복할 수 없는 자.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려운 경우에도 많이 빠지는데 그런 위태로움을 극복할 수 없는 자. 그럼 어디에 생각했습니까? 동서고금의 여러 왕조의 마지막 왕들. 마지막 왕들. 그러니까 이 밑에 효에 세 번째가 건국 얘기면은 제일 위에 있는 효는 마지막 왕을 말하는 겁니다. 망하는 나라, 망하는 나라. 이런 여러 가지 뜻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이 주나라의 건국 시기에 그 시기에 걸쳐 있는 여러 가지 사람, 여러 사람들을 제가 같이 설명을 해놓은 건데 아까 말씀드린 기자라든지 비간, 미자. 이 미자편에 보면 그려놨죠. 은나라에 세 사람의 어진 사람이 있다. 자, 비간은 주왕의 숙부지만은 비간이 주왕에게 간하죠. 선정을 베푸소서, 폭정을 멈추소서 하니까 주왕이 어떻게 합니까? 옛날부터 이 성인이라는 사람들은 심장에 구멍이 7개가 나 있다 그러는데 한번 알아보자 해서 이 비간을 죽여가지고 심장을 꺼냈다 그러죠. 과연 구멍이 7개나 있는지, 7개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자. 예. 그 정도로 이 주왕이 폭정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논어의 미자편이 있죠. 미자편에 보면 은나라의 3인, 세 사람이 어진 사람이 있었다는 게 이 미자, 기자, 비간을 뜻하는 겁니다. 미자, 기자, 비간. 미자는 나중에 이 주무왕이 은나라를, 상나라를 토벌하고 난 뒤에 이 미자를 갖다가 이 송이라는 나라에, 송나라에 춘추시대 너무 송나라는 말이 나오죠. 흔히 우리가 말하는 그 송양지인, 송양지인 할 때 그 송양, 송, 그 송나라 왕으로 봉해가지고 이 상나라의 제사가 끊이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는데 그 미자를 뜻하는 거예요. 미자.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이 실제로는 이 상나라의 적장자라 할 수 있죠. 적장자. 예, 큰아들이니까. 큰아들이니까. 예, 제열의 큰아들이니까. 제열의 작은아들이 이 주왕이니까. 이 사람은 큰아들이니까 적장자니까 이 송나라의 왕으로 봉해가지고 이 은나라의 상나라의 은나라 똑같은 얘기면 상나라의 제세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줬다. 예, 그런데 여기 말하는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설방, 예, 초효에 나왔었죠. 설방과 양웅, 예, 이 전한 말기의 학자 똑같습니다. 이 설방과 양웅은 다 전한 말기의 예, 학자입니다. 학자. 그렇지만 이 설방은 성제 때 아주 청렴한 선비로 천하의 명성을 떨쳤는데, 이 전한 말기가 이 왕망이 전한을 멸망시키고 신나라를 세우죠. 신나라를 세우고 나서 이 설방을 부릅니다. 나와 함께 이 나라를 다스리자 같이. 하지만 설방은 그거는 아니다 하고 뒤에 이제 그 광무제가 다시 후한을 세우고 나서 불러서 가던 길에 이제 병들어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양웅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는 겁니다. 양웅은 우리 이 동양 철학 공부하시면 다 알죠. 예, 이 주역을 모방한 이 태연경, 태연, 그다음에 논어를 또 모방한 법원, 이런 아주 유명한 책들을 지었고, 예, 또 사마상례를 갖다가 모범으로 증거로 그 표본으로 삼아서 항상 글을 썼다는 그런 유명한 사람인데, 이 양웅은 반대로 이 왕망이 세운 이 신나라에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대 특히 이 당나라 뒤에 송나라 때 들어서 특히 남송 때 들어서는 이 변절자, 그다음에 배움을 갖다가 곡학 아세한 사람으로 이제 아주 곤욕을 치르게 되는데, 이와 같이 두 사람이 정반대 길을 걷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미를 알아서 이미 기미를 알아서 나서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기미를 보고도 나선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결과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효에 드리는 그 고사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설방이라든지 양웅을 뜻한다. 두 번째는 이제 고려 현종.
이게 고분고분함으로써 법도를 따랐기에 길하다. 예, 현종. 그 다음에 문왕이 유리에 갇혔지만은 그 부하들이 엄청난 뇌물을 갖다 주왕에게 바치고 이제 이 문왕을 빼오게 되는데, 법도를 잘 따랐다는 겁니다. 법도를. 함부로 나서지 않고 이게 딱 해당하는 사람이 우리 이 고려의 8대 왕 현종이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현종은 이 고려 현종은 고려사를 보시면은 고려사에 보면은 이 현종은 아주 명군으로 아주 좋은 왕으로 아주 현명한 왕, 명군으로 나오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현 정책이라든지 치적을 보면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분은 왕위에 오를 때 제가 여기 해놨지만 비극적인 초년 시절. 이 왜 비극적인 초년 시절이냐? 이 출신 성분이 조금 애매하다는 겁니다. 출신 성분이. 근데 이 출신 성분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출신 성분이 아주 불행했기 때문에 참 고생이 많았는데 불구하고 이거는 거란과 전쟁입니다. 거란과의 전쟁을 침착하게 대처하여 거란의 침입을 막아냈고 또 여러 가지 고려의 건국 초기에 여러 가지 고려의 그 기틀을 잘 다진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가 고려 현종하면 꼭 생각나는 게 테레비가 있죠. 천추태후. 우리 테레비 했지 않습니까? 천추태후. 천추태후. 이게 천추태후가 이 현종이 왕위에 오르기 전에 죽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왜? 이 현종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천추태후하고 그 김치양이라는 사람이 놓은 사통을 해가지고 놓은 아들이 왕위에 올라갈 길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추태후가 이 현종, 그때는 이제 왕이 아니었죠. 죽이기 위해 가지고 이 절로 그냥 보내버리고 이 절에 자객들을 여러 번 파견을 합니다. 죽이려고. 하지만 그런 여러 가지의 여러 번의 위기를 넘기고 결국 왕위에 올라서 고려를 갖다가 아주 좋은 길로 이끌었던 그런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오랜 세월을 참고 견디는데 법도를 따랐다. 항상 원칙에 어긋나지 않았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세 번째 효는 주무왕이라든지 그 다음에 상나라 탕왕이 그 나라를 건국하는 과정이라고 그랬죠. 그 과정에서 보시면 그 유명한 게 걸주, 예, 걸하고 주, 또 하걸 은주라고도 하는데 걸주. 예. 이 포악한 왕들의 대명사죠. 예. 보면 이제 걸왕, 예, 한나라의 최후의 왕. 예. 이게 이 말이라는 첩을 갖다가 소중히 여겨서 이 주지육림, 뭐 이거는 하나의 그 뭐 야사에 나온 내용이지만 이 주지 연못이 사방이 1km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방이 1km. 예, 엄청난 땅이죠. 뭐 믿을 수는 없지만은 그런 그 넓은 주지에다가 수로를 가득 채우고 또 그 주위에 나무를 막 심어서 그 나무에 고기를 달아놨다 그러죠. 예, 믿을 수 없는 얘기지만은 그런 이 걸왕. 또 주왕은 못지 않았습니다. 못지 않아가지고 그럼 이게 보시면 그 유명한 포락, 예, 포락, 예. 숯불 위에 걸쳐놓은 구리 기둥 위를 이제 걷게 합니다. 벌로서. 당연히 뜨거운 데다가 기름까지 발랐으니 제대로 걸어갈 리가 없겠죠. 그래서 밑에 있는 그 불에 떨어지고 하면 그런 걸 즐겼다. 즐겼고 아까 말씀드린 비관의 그 심장에 구멍이 있는 게 보자 이렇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주문왕을 7년간이나 유배시켜가지고 그 유리에 가둬놨다 그랬죠. 유리. 그 다음에 충신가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은 그야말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나라 무왕이나 상나라 탕왕이 건국하는 과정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는 게 이 말씀드린 이 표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어두운 군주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았다. 조고. 조고하면 우리가 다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지록위마. 지록위마. 사슴을 말이라고 우기는 거죠. 그럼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왜 그렇게 했느냐? 이거는 야사에 나오면 조고가 그랬답니다. 신하들 중에서 누가 내 말을 잘 듣고 또 나의 이 파워가 어느 정도 되는가 알아보려고 이 조고가 이세황제죠 하고 사냥터에 가가지고 사슴이 지나가니까 가르치면서 저게 뭐냐 그러니까 아 저거 말이다 하니까 그 이세 황제가 아 저건 사슴이지 하니까 조고 옆에 있던 신하들에게 물어봅니다. 저게 뭡니까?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이다 이렇게 해버리죠. 근데 그 중에 몇 명은 사슴이다. 물론 이 참 바른 말을 한 거죠. 그렇지만 나중에 그 바른 말 했던 사람들은 싸그리 다 죽여버렸다 그러죠. 싸그리 다 죽여버렸다. 근데 그런 이게 어두운 군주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았다. 완전히 빼앗았다. 완전히 빼앗았다. 그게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나라 여러 가지 우리나라도 여러 간신이 뭐 엄청 많습니다만은 이 고려를 놓고 보면은 이인임, 그다음에 중국 역사를 놓고 보면은 조고.
근데 다섯 번째 효는 그랬죠. 원래 이 다섯 번째 효는 왕의 자리인데, 그래서 왕은 아니다. 왕은 아니다. 이게 왕과 아주 가까운 사람. 그래서 이거는 그 풀어놓은 거다 보면 그러나죠. 기자가 이 덕을 수행했다 그랬죠. 그럼 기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미친 척하고 그다음에 노예가 돼가지고 유폐가 당했죠. 유폐. 예. 그런 식으로 견뎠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이 천산둔하고 천산둔쾌하고 이 지하명인쾌가 차이가 나는 게 그거라는 겁니다. 천산둔은 내가 그냥 은거해 보이는 거를 끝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 지하명인쾌가 나오면은 내가 은거하고 싶다고 해도 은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나 여러 가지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처지 때문에 마음대로 내가 물러나고 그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하명인 케이스는 삐끗 잘못하면은 내 목숨까지도 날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산둔쾌는 숨으면은 그냥 은둔하면 되지만은 지하명인쾌는 은둔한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니다. 해결되는 일이 아니다. 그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고려 현종이 나왔고, 그 다음에 하글 은주 나왔고, 네, 조고와 기자, 조고, 예, 지록이마. 예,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 시황제가 죽자 성상 이사. 대진 제국에 보면은 거의 진시황 시대에 여러 가지 큰 일들은 다 이사가 주관을 하죠. 이사. 그래서 진시황이 죽자 이 왕의 조서를 고쳐서 장자인 부소, 그다음에 장군인 몽염을 자살하게 하고 막내 아들인 호해를 이세 황제로 삼았다. 뒤에 이사를 죽이고 스스로 성상이 되어가지고 또 나중에 이세 황제를 살해하고 자영을 옹립했는데, 이 책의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은 원래는 이 조고가 이세 황제를 살해하고 난 뒤에 그 옥새를 자기가 가지고 왕이 되려고 했는데 아무도 인정을 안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자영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내세우게 되는데, 이 자영에 의해서 결국은 암살이 되어버리죠. 자영이 어떻게 했느냐면은 조고가 왕에 오르소서, 나는 어차피 이제 왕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왕에 오르소서 해가지고 했는데도 불러도 안 가고 불러도 안 가고 결국은 지가 왔다 그러죠. 조고가 오니까 병력들을 숨겨놨다가 이 조고를 갖다가 살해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자영도 나중에 보면은 그 항우한테 결국은 죽게 되는데, 결국 항우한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왕의 마음을 뺏었다는 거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이 조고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자는 그 주왕의 숙부, 그죠? 여러 사람들이 그냥 상나라를 떠나라 했지만은 떠나지 않고 폭정에 대하여 간언하다가 유폐되었다. 예, 유폐되었다. 그 다음에 비간, 미자와 함께 상나라 말기의 3인으로 꼽힌다. 이 사람에 관련된 여러 가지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예. 상저옥배, 그 다음에 맥수지탄, 그 다음에 견미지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고사성어가 있고, 또 홍범구주. 그다음에 홍범구주는 흔히 그러죠. 이게 서경에 나오는 건데, 흔히 정치의 큰 대강, 아주 중요한 9개 요체를 설명한 게 홍범구주다. 이 홍범구주를 주나라 무왕에게 설파했다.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상아로 젓가락을 만들고 옥으로 옥으로 술잔을 만들다, 그런 뜻인데, 이거는 멸망의 지름길이라 그러죠. 멸망의 지름길. 그 다음에 작은 것을 보고 그 뜻을 안다. 예, 뜻을 안다. 그 다음에 맥수지탄. 이거는 맥수가라는 유명한 노래가 있죠. 이 사람이 이 기자가 이 상나라가 망하고 난 뒤에 이 동쪽으로 떠나면서 지었다는 게 맥수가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래서 보면 망한 노래, 망국의 노래, 망국의 노래, 예, 맥수지탄, 이런 여러 가지 고사성어의 주인공인데, 거기에 가는 하는 사람이 기자다, 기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이게 역사 속의 일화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게 이 지하 명익회는 주나라 건국 과정을 모르면은 올바르게 이해하기 힘들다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다음 또 만약에 또 서죽을 잡아서 점을 쳐보니 지하 명익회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물론 이제 그게 효가 뭐 첫 효가 동하느냐, 두 번째 효가 동하느냐, 또 아니면은 뭐 효가 여러 개 동하느냐, 또 난동이라는 것도 있죠. 효가 다 동해버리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에는 또 해석하는 게 틀리지만은 그게 아니고 이 괘 하나만 놓고 괘사를 가지고 점을 칠 때는 자, 지하명익회가 나왔다. 그러면은 광명의 땅속에 가려진 상태다. 어려움을 참고 바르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이 괘가 나오면은 무슨 일이든지 간에 이 어느 경우에도 보면은 첫 번째 서두르면은 안 된다. 서두르면은 안 된다. 그다음에 참고 견뎌야 한다. 큰 욕심은 금물이다. 큰 욕심은 금물이다. 자, 그게 이 쾌사에 나와 있는 전체적인 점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매매의 경우에는 조급하게 큰 계약을 체결하지 말라. 때로는 그냥 손해보고 빨빨 정리하는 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뭐 돈 빌려주고 이런 거는 빌려주는 건 절대 금물이다. 그렇지만은 빌리는 것도 좋지 않다. 왜? 조건이 안 좋을 수 있다, 내한테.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거는 갚을 전방에 서지 않는 시기니까 해본들 못 갖고 신용이 마이너스다. 그 다음에 투자, 요즘 주식 투자 많이 하시죠? 예. 이익이 난 증권은 시기를 봐서 매각해라. 조금만 먹어라. 조금만 먹고 이익을 고정시켜라. 하지만 파는 거는 그렇지만 사는 거는 정말 신뢰 해야 된다. 또 주식시장은 워낙 정보가 많이 돌아다니니까. 하지만 내 눈으로 보지 않은 정보는 절대 믿지 말라. 절대 믿지 말라. 그리고 뭐 교재라든지 이런 거, 이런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승부를 겨루는 일은 무조건 피해라. 처음엔 이기더라도 끝판에 가면은 <laughs> 결국은 진다. 특히 여자의 경우에는 상대 남성에게 틈을 보이지 말아야 한다. 아주, 아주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 그런 얘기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대충 보면은 어둡다. 그죠? 다 그런 분위기죠. 어둡기 때문에 도리가 보이지 않고 또 중상모략에 빠지기 쉽다. 선의의 행동도 오해를 받는다. 움츠러들지 말고 내적인 강인함을 기르고 꼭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자강불식. 쉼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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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강불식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이 지하명인쾌를 잡았을 때 우리의 마음가짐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하명인쾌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자, 역사와 함께하는 주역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왜 지하명인쾌를 들고 나왔는가 하면은 방금 보셨지만은 지하명인쾌는 이런 역사라든지 그런 게 잘 모르면 이해가 쉽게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꼭 주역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주역 괘사라든지 효사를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역사라든지 공간성, 시간성 이런 거를 이해하지 않으면은 명확하게 이 주역이 읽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주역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폭넓은 시각을 가지고 이 괘 하나하나를 보셔야 올바른 진수에 바로 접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감사합니다.